스치듯 보낼 사랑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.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도 험한 세상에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. 스치듯 보낼 사랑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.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도 험한 세상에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.